오! 쌀국수 면이 되게 얇다.
계속 오류가 뜨더라고 내가 몇 시간 동안. 몇 시간 동안 몇 분 동안.
오, 매콤한데? 오빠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아니?
오빠 없어?
어,
새우빵 먹고 토마토 후추야 오렌지 허니야?
오렌지 우유.
어머, 이거 뭐야? 야. 스르르. 어떡해! 진짜 살면서 운동화를 이렇게 기다려본 적이 없는데 미쳤다. 오빠 발 살짝 댔는데 너무 예뻐. 대박이야. 어떡해. 구겨지고 싶지 않은데? 애비야. 어이. 더 열어야 되나? 어씨.
더 열어야 돼.
아니 됐어. 너무 예쁘다. 어떡해. 오빠.
그렇게 이어진다고? <laughs>
<laughs> 너무 예쁜데? 어때?
예뻐.
이거 너무 예쁜데 이거?
응.
우와, 이거 너무 예쁜데? 이거 그래서 사람들이 조단조단 하는구나. 밥 먹고 디저트를 안 먹어서 너무 먹고 싶었어요. 짜란. 같이 마실 티는 그 삼다수 아닌데? 그 뭐지? 생각이 안 난다. 왜 삼다수가 생각이 나지? 오설록. <laughs> 오설록 티예요. 아, 너무 맛있겠다. 맛있다. 아까 이런 상큼한 빵이 먹고 싶어가지고 갔는데 좀 오후라 그런지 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브라우니랑 시오빵이랑 스콘 3개만 샀는데 계산하고 있는데 이게 딱 레몬 파운드 케이크 나온 거죠. 일로 오빠도 먹어. 브라우니 있고 스콘은 오빠 별로 안 좋아할 것 같고 시오빵 아니면 브라우니 먹어. 오빠는 시오빵. 나 시원하게 이렇게 반으로 딱 쪼갤 줄 알았는데 그거 아니구나. <laughs>
아, 안 쪼개져 이거. 이게?
뭐 하는 거야? 오빠는 엔요랑. 저희 오빠는
매니아.
<laughs> 엔요 매니아? 아, 웃겨. 맛있겠다. 이짜. 어떻게 해야 돼, 나 이거? 엉망진창이네. <laughs>
껍질 벗겨?
공갈빵인 줄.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먹어야 돼.
진 사람 먹게 할래?
<laughs> 이 사람 먹기 이거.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먹게 할래?
나 너무 작게 자르는 거 아니야? <laughs> 죽자는 거 아니야 이거?
자, 몰빵이다.
소금 씻기 이거?
응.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아예 안 냈어.
뭐야?
뭐긴 뭐야, 가위바위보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잖아.
다시.
그런 게 어딨어, 안 냈는데.
다시.
빨리 먹어.
가위바위보를 안 했잖아. 갈러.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예. 이거 엔요 10초 동안 금지.
아이고! 아이고, 떨어뜨렸다.
야!
아이고.
아, 진짜 치사해.
아이고, 미안해. 떨어뜨렸네. 어쩔 수 없지 뭐.
아, 왜 먹어? 엔요 금지야 10초.
그래? 안 먹어.
지금 간이 딱 맞았지? 열받네.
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
봐봐, 영화 10분에 시작하는데도 그거 스크린도 안 켜져 있잖아. 요즘에는 영화가 제 시간에 시작하지 않아요. 천천히. 대박이다.
It's hard to breathe inside the dome I used to call home. Stuck in the world that I was craving for. I try to change the way I see the world around me, but every time I end up where I began.
이제 슬슬 내려갈까요? 더 어두워지면.
In the same way I always.
When I wake up in the morning, drinking coffee on my balcony, trees are dancing to the whistle of the wind. Lord, I'm thankful for everything. When it's dark, light my way. Bless my heart, Lord, bless my day. I had a hard time, but you've always been around. Please don't leave me, Lord, stay around. From the cradle to the grave, you give me everything. I've got it all.
나보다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쇼핑몰이야 지금? 양말 쇼핑몰? 뭐지? 왜 이렇게 잘 어울리지? 이 사이즈가 남자 사이즈인가 봐 이거. 이 통통한 거 봐봐요.
동영상이야?
어? 아니 사진이야.
동영상이야?
계속 움직여. 그래야 사진을 찍지. 다리 들기, 뒷다리 들기.
When I wake up in the morning, drinking coffee on my balcony, trees are dancing to the whistle of the wind.
뿅. 아니 그거 말고 이렇게. 이렇게 하나 이렇게. 아 그렇지. 잘한다.
Lord, I'm thankful for everything.
잘한다.
When it's dark, light my way. Bless my heart, Lord, bless my day. I had a hard time.